교일력으로는 오늘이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입니다. 인간이 동물보다 나은 점은 죄를 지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힘으로 때려 죽이지 아니하고 법이라는 규정을 만들어서 처벌한다, 이 점입니다. 더 나아가서 한 사람이 한 사람을 죄 있다고 확정하는 데 있어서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규정과 규칙을 만들어서 그 규정과 규칙을 가지고 재판이라는 행위를 합니다. 재판을 통해서 죄의 유무를 결정하고 재판에서 죄의 경중에 따라서 형량을 결정합니다. 이 때문에 문명화된 나라에서는 반드시 재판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벌을 줍니다. 독재국가나 왕조국가라 하더라도 그 나름대로의 재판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사람들에게 벌을 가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억울하게 돌아가셨다라고 말하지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 과정도 재판이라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런데 이 힘 있는 권력자들에게는 재판이 오히려 자신의 불의를 합리화해주는 그런 제도로 이용하게 됩니다. 권력자가 재판을 하지 않고 상대방을 죽이면 비난받고 민심을 잃습니다. 근데 재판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상대방을 벌주면 인정받습니다. 문제는 권력자들이 재판으로 사람들을 쉽게 속인다, 이 점입니다. 증거를 조작하고 증인을 매수하고 판사를 매수해서 재판이라는 과정을 거치면 권력자는 상대방을 쉽게 제압하고 민심도 잃지 않습니다. 불의한 재판은 인간의 역사가 시작된 이래 지금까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구약에는 나봇이라는 사람의 불의한 재판 이야기가 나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의 아합 왕은 나봇이라는 사람이 소유한 포도원이 탐이 납니다. 아합 왕은 나봇에게 포도원을 팔라라고 말했지만 나봇은 선조들이 물려주신 땅이라는 이유로 포도원 팔기를 거절합니다. 선조들의 유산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다는 게 나봇의 신앙입니다. 그러자 아합 왕의 아내 이세벨이 나섭니다. 불법을 행하는 일은 고대나 지금이나 왕보다도 왕비들이 더 과감합니다. 이세벨은 나봇이 하나님을 못 이겼다 주장하면서 재판을 열게 합니다. 그리고 돈으로 거짓 증인 두 사람을 매수합니다. 이 사람들에게 나봇이 하나님을 못 이겼다는 말을 들었다고 증언하라 말합니다. 드디어 재판이 열립니다. 재판에서 이세벨에게 돈으로 매수당한 두 사람의 증언자들은 나봇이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 임금을 모독하는 말을 들었다라고 증언합니다. 두 사람의 증언이 일치하기에 재판정에서는 나봇에게 사형을 선고합니다. 나봇은 하나님을 모독했다, 왕을 모독했다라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돌에 맞아 죽습니다.
거짓 증인만 얻을 수 있다면 얼마든지 사람들을 속일 수 있는 불의한 재판이 가능하게 됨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인간의 역사에서 재판이요, 꽤 괜찮은 제도인 것은 여러분 분명합니다. 하지만 권력자, 법을 이용할 줄 아는 이런 무도한 자들은 재판 제도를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의 동의를 충분히 얻고 합법적으로 무고한 사람들을 해칩니다. 이러한 불의한 재판이 이스라엘을 포함한 인류 역사에 대단히 많이 있었다. 이 사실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구약의 말씀은 아멘으로 받아들이기 좀 잔인한 구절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 주가 말한다. 개들이 나봇의 피가 핥은 바로 그곳에서 그 개들이 네 피도 핥을 것이다. 이런 참 거친 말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불의한 재판에 관련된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분노를 엘리야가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으로 사람들을 속이는 위선자들을 반드시 심판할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 경고하고 있습니다. 개들이 네 피를 핥게 될 것이다. 이 말은 불의한 재판에 관련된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된다는 선언을 표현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 당시에 사회 구조상 두 번의 합법적인 재판을 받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완벽하게 속인 재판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사형받을 만한 행위를 했다 이렇게 봅니다. 하지만 상식적인 법 지식만 있어도 이 재판이 얼마나 거짓된 재판이고 조작된 재판인지 우리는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예수님이 선 법정은요, 산헤드린 의회라고 하는 유대 최고의 법정입니다. 이 산헤드린 법정의 재판장은 하나님의 대리자로 알려진 대제사장입니다. 대단히 근엄하고 양심적이고 도덕적일 것 같은 이 대제사장이 재판장이 되어서 재판합니다. 이 산헤드린 법정에서 예수님의 죄목은 신성모독죄, 하나님을 모욕했다, 그 죄목입니다. 유대인들에게 가장 큰 죄는 하나님을 모욕하는 죄입니다. 앞선 나봇의 재판에서 나봇도 하나님을 모독했다라는 죄목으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재판관인 대제사장이 예수님에게 성전에서 왜 채찍을 들어서 장사치들을 내어 쫓는 폭력을 행했느냐 이렇게 물으면은요, 예수님은 성전의 부정과 부패를 사람들에게 폭로하게 됩니다. 그러면 종교 권력자인 대제사장의 비리가 폭로가 됩니다. 이 때문에 신문하는 대제사장은 이 문제는 슬그머니 피하고 하나님을 모독한 죄로 몰고 가는 질문을 합니다. 그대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요? 예수님은 피하지 않습니다. 내가 바로 그 사람이요. 대제사장은 왜 그런 대답을 하는지 더 이상 묻지 않습니다. 다만 군중들을 선동합니다. 더 이상 무슨 증인들이 필요하겠습니까? 이미 예수는 성전에서 폭력적 난동을 펴서 장사꾼들에게 손해를 입히고 하나님의 전이 파괴될 것이라는 고 말했다는 소문이 났습니다. 군중들은 왜 예수님이 성전에서 폭력적 행동을 했고 왜 성전이 무너질 것이라고 말했는지 그 이유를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성전에서 장사치들을 몰아내는 행위는 하나님을 모욕한 행위라는 유대 지도자들의 선동에 모두 빠져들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당당히 말한 예수님을 신성모독으로 확신합니다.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라고 군중들은 고래고래 소리를 지릅니다. 이제 대제사장이 중심인 유대 집권자들은 예수님을 합법적으로 사형시킬 수 있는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유대는 지금 로마의 식민지 국가입니다. 로마는 식민지 국가들이 세금만 제대로 내면 많은 분야에서 자치권을 허락합니다. 재판도 식민지 국가 스스로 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사형 판결과 사형 집행만은 반드시 로마 당국의 허락이 있어야 합니다. 로마 당국의 허락 없이는 사형 판결과 사형 집행을 하지 못합니다. 이 때문에 유대 집권자들은 내키진 않았지만 예수님을 사형시키기 위해서 빌라도의 법정에 다시 세웁니다. 로마의 총독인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어떤 죄를 발견했을까요? 오늘 신약 두 번째 본문에서는요, 빌라도가 재판하는 장면입니다. 로마 총독 빌라도는 예수님을 재판하면서 첫 번째 한 질문이 이겁니다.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요? 법에 상식 있는 사람은요, 이 문장을 읽으면 너무도 억울해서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대제사장이 예수님을 재판했을 때 죄목이 여러분 뭐라고 그랬죠? 신성모독죄, 하나님을 모독한 죄. 그래서 흥분한 유대 군중들이 사형에 처하라 그리 소리를 질렀습니다. 근데 이 유대 집권자들은 예수님을 로마의 빌라도 재판장에 넘길 때는 신성모독죄가 아니라 정치범들에게 씌워지는 반란죄로 넘깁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국가보안법 위반입니다. 여러분 빌라도의 신문 한번 보세요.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요? 이 신문에는요, 예수란 사람이 유대인의 왕 노릇했기 때문에 재판한다, 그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유대인의 왕은 누가 임명합니까?
그 당시 유대왕은 유대 국가를 지배하는 로마가 임명합니다. 그런데 로마가 임명하지 않는 유대왕이라고 한다면 로마에 대항하는 유대 독립운동가들이 세운 왕입니다. 유대 독립운동가들이 인정하는 왕은 로마의 안위를 위협하는 반란군의 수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요 하는 이 질문에는 내가 로마에 대항하고 있는 유대 반란 세력의 수장인가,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유대 집권자들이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유대 군중들 앞에서는 신성모독죄로 그렇게 재판을 하고요, 로마 재판 법정에 넘기면서 그의 주목은 로마에 저항하는 반란군의 왕, 즉 정치범으로 몰아서 재판하는 겁니다. 만일 산헤드린 공회에서 반란죄로 재판했다고 한다면 군중들은요, 예수님을 칭찬했을 겁니다. 로마에 저항하는 사람이야말로 유대인들이 영웅으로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신성모독죄로 재판한 겁니다. 하지만 신성모독죄로는 로마의 재판정에서 다룰 수가 없습니다. 로마는 식민지 국가들의 종교 문제에 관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로마가 임명하지 않은 유대왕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로마의 권위에 도전하는 세력의 수장이다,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은 종교 문제로 재판이 시작되었지만은 정치법으로 몰려서 재판을 받게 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법률 용어로 설명해 본다면 처음에는 공소장에 신성모독죄 이렇게 기소를 했다가 그 다음에는 반란죄로 공소장을 바꾸어서 기소한 재판입니다. 과거 우리나라에서도요, 군부 독재자들이 통치하던 시절에 이런 일이 종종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잘 모르죠. 이때 이제 군사 독재 타도를 일으키는 시위들을 많이 합니다. 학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참여합니다. 그러면 경찰이 이들을 집회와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시위에 참여한 사람들 시위대를 체포합니다. 그런데 검찰들에게 밉보인 시위 주동자들 몇몇은요, 집시법으로 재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보안법으로 공소장을 바꾸어서 재판에 넘깁니다. 지금도 폐지되지 않고 살아있는 국가보안법은 국가의 안위를 위협하는 반국가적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대상으로 제정된 법입니다. 집시법과는 달리요, 대단히 엄격하고 무거운 형량이 선고되는 법입니다. 우리나라도 이렇게 경미한 법으로 제정된 집시법 위반으로 재판을 받다가 무거운 국가보안법으로 공소장이 바뀌어서 가혹한 형벌을 받은 예가 너무도 많습니다. 예수님이 이런 불의하고 억울한 재판을 받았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유대인들끼리의 종교 다툼으로 인해서 재판을 받고 있음을 충분히 알고 있었습니다. 잡혀온 예수님은 로마의 입장에서 보면 로마의 안위에는 전혀 위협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도 충분히 파악했습니다. 로마 총독의 정부력도 여러분 대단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빌라도의 아내가 예수라는 사람은 의인인데 억울하게 재판에 넘겼다, 이 사실을 알고 남편 빌라도에게 말해줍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빌라도도 예수님이 정치범이 아니고 유대인의 종교 문제로 로마 법정에 끌려온 사람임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유대인들을 잘 구슬려서 조용하게 유대 나라를 통치할 필요가 있습니다. 빌라도에게는 무고한 사람의 인권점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정치적 입지가 중요합니다. 빌라도는 무리를 만족시켜주려고, 여론을 잠재우려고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한 다음에 십자가에 처형하도록 선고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재판입니다. 저는 이 불의한 재판을 네 가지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로 공소를 제기하고 재판을 시작한 대제사장들과 유대 권력자들의 관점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대제사장들, 유대 권력자들은 입으로는 하나님을 부르지만 하나님을 등진 사람들, 이렇게 우리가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탐욕을 섬깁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비리를 폭로하는 예수님을 신성모독으로 몰아세우고 정죄했고 재판했습니다. 이들은 신성모독죄라는 굴레를 씌워서 힘없는 한 사람의 생명쯤은 너무도 쉽게 파멸로 몰고 가는 지독한 종교 배타주의자들입니다. 종교 기득권자들을 보면서요, 우리 개신교인들도 냉정하게 좀 성찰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개신교도 이제는요, 가진 자의 종교, 힘 있는 자의 종교, 특권을 누리는 종교가 되었습니다. 특히 자본주의 사회에서 성장한 개신교인은 우리 사회에 꽤 힘 있는 자들, 영향력을 미치는 자들이 교회의 한 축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교인들의 수와 교회가 가진 자본은 우리 사회에 상당히 큰 영향력을 끼칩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대형 교회 목사들은 자식에게 교회를 물려주기도 하고 자신들의 이익에 도전하는 사람들을 반기독교적 세력으로 몰아서 매장을 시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이 말은요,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좀 품어주라, 여러분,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힘을 가진 한국의 교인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사랑하기보다는, 품어주기보다는 정죄하는 데 더 익숙합니다. 개신교인들은 타종교를 멸시하고 불신자들을 지옥의 자식들로 몰아세우고, 같은 교인이라도 정치관과 역사관이 다르면 무섭게 화를 내고 정죄합니다. 남북 화해를 말하면 좌파 목사로 매도하고, 동성애자들도 사람 대접 해줘야 한다고 말하면 동성애자를 옹호하는 이단으로 매도합니다.
한국교회가 너무도 무서운 과격 집단으로 변하고 있어서 참 걱정이 됩니다. 예수님은요, 죄인들조차도 품어주는 포용적 신앙으로 일생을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율법 없이 살아가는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자격이 있다 선포하셨습니다. 잘못한 사람을 호되게 정죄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야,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한번 쳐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사순절에 척박해져가는 한국교회, 더 배타적이 되어가는 우리 자신을 깊이 반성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도 어느덧 남을 정죄하는 데 익숙해 있지는 않은지, 나도 폐쇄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예수 없는 그리스도인, 여러분이 무서운 말이에요. 예수 없는 그리스도인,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있지는 않은지 성찰하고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라라고 외친 군중들의 관점입니다. 이 군중들은요, 예수님에게서 많은 혜택을 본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베푼 이적을 경험했고, 예수님에게서 사람다운 대접을 받았고, 예수님의 가르침에 감탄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올 때는요, 호산나를 외치면서 예수님이 자신들의 희망임을 외친 군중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군중들이 하나님을 못 오겠다, 신성 모독이다 하는 집권자들의 여론몰이에 너무 쉽게 속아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이렇게 외칩니다. 이 군중들은 신성 모독죄로 재판을 받은 후에 로마의 법정에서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정치범으로 재판을 받고 있다는 이런 그 엄청난 사실에 대해서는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냉철한 이성보다는 선동적인 말에 속아서 감정에 휩싸여 고래고래 소리를 지릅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사회는 냉철한 이성으로 사물을 판단합니까? 아니면 언론이 주는 선정적인 보도에 휘말려서 흥분하는 사회입니까? 한편으로 치우친 언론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은 냉정한 이성을 가지고 판단하는 능력이 아직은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양쪽의 입장을 듣고 균형 잡힌 판단을 해야 하는데 내가 좋아하는 이야기만 듣고 편견에 사로잡혀 판단하는 그런 사회가 지금 우리 사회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여당이라도 장점도 있고 약점도 있습니다. 아무리 야당이라도 장점도 있고 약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당을 지지하는 사람은 이재명 씨, 조국 씨는 무조건 나쁘고, 야당을 지지하는 사람은 윤석열 씨, 한동훈 씨는 무조건 나쁩니다. 그래서 좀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이렇게 우리가 좀 해보면 어떻겠는가? 본인이 그 성향상 여당을 지지하는 그런 쪽이라고 한다면 이분들은 이재명 씨, 조국 씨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뭔가, 그걸 한번 보려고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본인이 야당을 지지하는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이라고 한다면 윤석열 씨, 한동훈 씨가 가진 장점이 뭔가 한번 그걸 가지고 노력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우리가 양편을 알 수 있어야 균형 잡힌 생각을 가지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편협한 정보로만 살아가면요, 나도 모르게 불우한 재판에 참여하는 무도한 군중이 됩니다. 우리 사회는 아직도요, 저놈 빨갱이야 하는 유침 한마디에 그 사람을 인격적으로 매도하는 사회입니다. 공영신문과 방송, 개인의 유튜버들이 거짓 기사를 자꾸 쏟아내는데도 그 보도가 진실인 줄 알고 우리가 쉽게 흥분합니다. 그래서 가슴이 많이 아파요. 그래서 이 정치인들, 죄송합니다만은 못된 정치인들을 말하는 거예요. 훌륭한 정치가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못된 정치인들과 기자들도 훌륭한 기자들이 많은데 못된 기자들은 늘 백성들, 국민들은 언제든지 속일 수 있고 이용할 수 있다. 이 사람들은 이런 생각 가지고 있어요. 성경을 공부하는 우리는 이런 우민하던 언론의 선동에서 벗어날 수 있어야 합니다. 균형 잡힌 언론이 어떤 언론인지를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고래고래 소리지르던 그 우매한 유대 군중들의 잘못을 우리가 반복해서는 여러분 안 됩니다. 세 번째로는 예수님을 사형 판결한 빌라도의 관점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무죄인 줄 알았습니다. 빌라도는 고민했을 거예요. 한 사람의 인권이 우선인가, 자신의 정치적 입지가 우선인가, 이런 거 고민합니다. 한 사람의 인권을 소중히 여긴다면 고소하는 자들이 그 사이에 여론을 움직이는 힘 있는 유대 지도자들이 할지라도 법대로 판결해야 됩니다. 한 생명이 사실은 여러분 천하보다 귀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의 인권을 존중해서 제대로 판결하면 유대 사회 지도자들과 잘못된 편견에 사로잡힌 군중들은 불만에 가득 차게 됩니다. 로마의 총독이라도요, 통치가 원활하지 않게 돼요. 이렇게 되면. 이 때문에 총독 빌라도는 한 사람의 인권을 좀 포기합니다. 자신의 정치적 이득을 위해서 한 사람을 십자가에 죽이는 일은 벌레 하나 죽이는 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무죄임을 알면서도 십자가의 사형을 판결합니다. 이렇게 불의한 재판에 의해 억울하게 죽은 사람은요, 예수님만이 아닙니다. 우리 역사에도 무죄이면서 불의한 재판으로 감옥에 갇히고 직장을 잃고 가정이 파괴된 경우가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힘을 가진 자들의 정치적 이익 때문에 무고한 생명이 비참하게 처형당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사회가 한 단계 더 발전하려면 사법부가 얼마나 공정한가, 언론이 얼마나 균형 잡힌 보도를 하고 있는가, 여기에 사실은 달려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나라의 사법부와 언론은 참 참혹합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요, 총과 칼을 가지고 통치하던 불우한 군인들이 물러가고 이제는 법의 잣대를 가지고 재판을 담당하고 있는 이러한 불우한 검찰이 나라를 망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나라 국회가 일을 잘한다, 이렇게 여러분 평가할 수는 아닙니다. 곧 있을 총선은 그나마 저와 여러분이 권력의 한 축인 국회의원을 선출하는 이런 선거입니다. 어느 당을 찍는가는 여러분이 결정하시고, 가장 중요한 점은 이런 기회에 우리가 투표에 참여하는 일입니다. 투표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 지역을 비중 있게 봅니다. 이번 총선에서는 반드시 참여해서 어느 당이든 투표해서 투표율을 높여야 이 전라북도 지역이 존재감이 드러납니다. 네 번째는 억울하게 신성모독죄로 몰렸다가 정치범으로 몰려 죽은 예수님의 관점입니다. 예수님은 재판을 받는 내내 당당하셨습니다. 잡히기 전부터 자신을 배반한 제자가 누구인지 알았기 때문에 얼마든지 도망갈 수가 있었습니다. 잡힌 후에도 자신의 무지와 불우한 재판에 대해서 문제 제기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끝까지 당당하셨고 의연하셨습니다. 형량을 놓고 야합하거나 비굴하게 선처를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떳떳하게 불의한 재판을 받고 사형 선고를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예수님이 죽어야 부활한다, 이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종교적 관점으로 보면요, 예수님은 끝까지 공의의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재판을 주목하고 계시고 이 재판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의가 드러날 것이다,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러한 불의한 재판을 통해서도 역사의 발전을 이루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예수님은 재판에 임하셨습니다. 사회적 관점으로 본다고 한다면 예수님은 역사의 정의를 믿었고 역사의 발전을 믿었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불의는 정의를 결코 이길 수 없다라는 역사의 예를 가지고 예수님은 사셨습니다. 우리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 이기긴 뭘 이겨요? 십자가에 달려서 비참하게 죽으셨는데. 그렇게 우리가 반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죽었어도 예수님이 죽었지 사회적 정의가 죽은 건 아닙니다. 옳음, 바름은 순간적으로 실패하는 것 같고 눈앞에서는 패배하는 것 같지만은요, 기나긴 역사적 관점에서 보면 반드시 정의가 불의를 이깁니다. 선이 악을 이깁니다. 옳음이 그름을 이깁니다. 빛이 어둠을 이깁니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은 당당하게 재판에 임하셨습니다. 세상에서 예수님은 죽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살리셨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예수님처럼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해서는 여러분 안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병든 세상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우리도 억울한 누명을 쓰기도 하고 억울한 모함을 받기도 하고 심지어는 억울하게 재판정에 설 때도 여러분 있습니다. 역사 속에서 그 어떤 곤혹스러운 일을 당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정의를 믿고 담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거짓은 진실을 결코 이길 수 없다는 진리를 가슴에 새기고 바른 길을 당당하고 의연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부활을 믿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옳았다는 사실을 증거로 보여주셨습니다. 그 증거가 부활입니다. 우리 모두 부활을 기다리는 그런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세상이 우리를 실망하게 하더라도 좌절하지 말고 힘차고 당당하게 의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세상을 바라보면 우리가 낙심할 수밖에 없고 세상을 바라보면 우리가 때로는 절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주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굳게 믿으면서 좌고우면하지 아니하고 십자가의 길을 의연하게 걸어가는 하늘 백성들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